3, 2, 1. Round 1.
길이
Capture the objective.
시그마
오아시스는 몇 판째인지 모르겠네.
윈스턴.
아,
우리 힐러 한 명 늦어요.
상대 윈디야. 윈스턴.
윈디야.
힐 밴들 힐 밴들 힐 밴들. 반야 잘못했고.
아이고 그거는 못 살린다.
형 안 보여요, 안 보여.
불사부터 메이야 메이야 메이야.
빨리 갈려. 가려 가려 가려.
아이고
아이고.
이거는 나 빠질게.
안돼, 우리 뭐라
나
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
해줘야 돼.
윈스턴 살리나? 살리네.
이거 시그마보다는 우리 디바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편한 거 해.
뭐야 죽어버린다고 그걸?
아이고. 안 보여요. 호빵 나오세요. 안 보여요. 호빵 빨리 깨주시면 좋습니다. 깨졌다.
힐 날렸는데
어이구. 윈스턴 대처가 전혀 안 되는데?
상대 하나 없어. 밀고 가야 돼.
가자 가자 쭉 가자 쭉 가자.
나이스.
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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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.
메이 메이 빠르게 잡아야 돼.
메이.
벌써.
와 메이 살당했네.
잔인해.
저거 호빵 빨리 깨줘요.
심지어 펄스로 죽였어?
나이스. 윈스턴 빨렸다.
아, 아이고 자꾸 빡센데.
우리가 빨렸다.
아이고, 나 못한다. 화네.
아니 못 살잖아. 우리 앞에 애들이 못 살지.
우리 힐러가 안 보여.
원소 안 보여.
어이구 세상에 세상에. 힐러 둘이 잡으려고 했다가
됐어. 어, 나 잔다.
끼었어.
너가 잔다. 잠깐만 이거 근데
겐지 뽕 주고 싶은데? 석양 석양 석양.
그건 어쩔 수 없다 야.
나이스 겐지. 이구나 좋아하는데.
저거 맥크리 잡을 수 있지?
야, 근데 우리 뽕 없이 이거 용검으로 뚫어냈네. 이거 뽕스턴 가면 되겠다.
오른쪽에 메이 있어.
아니면 생존용을 쓸까?
메이도 져버려. 아 메이 나왔다 메이 나왔어.
어떡하지?
실례했어 자기.
한번 뒤로 빠져주실래? 이게?
나 죽었고. 아나 원일이에요?
어씨, 존나 무서워. 아하하하.
우리 힐러 없어.
거점 말라고? 버티네.
야, 너무 잘 물리네.
비벼보자 한번.
우리 healer 한 명이에요.
와, 내가 잔다. 힐 받을 수 있지.
그래, 뒤로.
윈스턴 돌아갔고 왼쪽으로.
윈스턴 뒤, 윈스턴 뒤, 윈스턴 뒤, 윈스턴, 윈스턴.
윈스턴 잡자.
겐지 개피야.
리퍼 잡아버려.
겐지 컷.
어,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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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거기 뒤, 거기 뒤, 거기
리퍼 컷, 리퍼 컷,
리퍼 잡을게.
뒤, nice.
리퍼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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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랐어, 잘랐어.
아, 융화를 아니 또 써야 돼.
This will protect us.
앞에 있는 애들 없지. 너무 앞이야, 너무 앞이야.
윈스턴 점프 뺐다. 호빵도 뺐다.
아, 이거 저거 잡을만 했는가?
윈스턴, 윈스턴 포지, 윈스턴 포지.
윈스턴 잡을 수 있냐?
윈스턴 됐어, 윈스턴 됐어. 끄지마. 아이. Nice. 윈스턴 내려와요, 윈스턴 내려와요.
살렸고. 시그마 컴! 오케이.
지렸다. Nice ping.
나이스 뽕.
야, 이걸 이기네.
뽕 타이밍 좋았다.
Nice ping.
아, 오늘 오아시스 세 판인데 이 map 처음 함.
Believe all the science that gets done here.
그럼 2대0으로 이겼어?
몇 판 했다고요?
<laughs>
네, 싹 다 2대0이어가지고 2대0으로 두 판 이기.
오.
야,
예. 이 map이 왜 처음이지?
멋진데.
개신기하네.
계속 받고 가세요.
5, 4, 3, 2, 1. Round 2. Capture the objective.
우리 거점으로 바로 들어가요, 우리.
거점으로 가자, 이거 싸우지 말고.
싸우지 말고 거점으로 가자.
그래, 트레 혼자 돌았는데 뭐 어쩔 수 없지.
괜찮아, 괜찮아. 그 정도는 들어와요. 안녕, 둠피야.
나다.
둠피 컷! 둠피 잘랐어. 바로 진입합니다.
야, 야, 3잡부터 3잡부터.
자리야, 보일 것 같다.
거기 앞에 있구나, 앞에.
안 보여. 안 보여.
3잡부터, 3잡부터. 뒤에 우리 맥크리한테 물리고 있어.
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, 형, 뒤에 맥크리.
힐러.
맥크리 어디야?
어, 잡자, 잡자, 이거. 잡아버리자. 잡을게, 잡을게.
Nice, nice. Good, good, good.
뭐, 이라가 있는데, 힐러를
한 입 만충이 맥크리 잡음.
<laughs> 한 입만.
아, 리도 한 입만이 가장 귀여웠는데.
<laughs>
한 입만.
라인 자요. 아니, 뭐가 자는 거야, 저거.
내가 깨운 거야.
내가 안 깨웠어.
라인은 아니었어, 근데.
뭐가 자는데?
뭐야. 지금한테 먹혔어.
힐 밴.
라인 1변이야.
야, 라인 잡자!
나이스.
그렇지! 불사 깨고, 불사 깨고, 불사 깨고.
불사 안 보여. 안
깼고.
뒤에 뭐 있는 거
보여서 못 깨.
깼어, 깼어.
아니야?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야?
뒤에 맥크리.
뒤에 맥크리.
야, 거점 내가 갈게. 아, 잠깐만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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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둠피야! 거점이 둠피야! <laughs> 야, 둠피 잡아, 둠피 잡아. 그거 없어, 피 없어.
진입.
아! 너 못 살린 것 같은데?
어, 아까 살려야 돼.
안 살렸다.
외국 힐 밴.
대군비에 좋고.
라인 살려, 라인 자, 라인 자, 라인 자.
누가 깨웠어. 그런 건 깨우라고 깨우는 거라.
오케이, 뒤로 쭉 빠지자 이제. 다시 쭉 빠지고.
오케이, 뺍시다. 위도우가 있네. 아나한테 받아요. 해보자. 오, 깜짝아. 자리야 궁 있나?
자리야 자방 받았다.
라인도 궁 있겠지, 이제.
힐 밴 한 번 더 넣어줄게, 힐 밴 한 번 더 넣어줄게.
이거 라인 궁 있어요.
야, 앞에 먹으면.
어이구, 우리 빼자.
나이스.
오케이.
뒤로 빼.
힐 밴만 해, 힐 밴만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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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이제 트레?
라인 자, 라인 자.
깨웠어, 깨웠어 내가.
트레 역행 빠지고. 하고 있어.
와, 점수 지렸어?
라인.
어, 뭐야 이거.
아, 너무 늦게 지었다.
라인 뭐야 이거. 젠장.
라인 궁 같은데?
나이스.
와, 라인.
지금아 살리는 중! 나이스.
이거 형이 살아야 되는데, 못 잡나?
비벼지나?
아, 나 못 살아, 나 못 살아, 못 살아.
비벼지나?
뭐야.
안된다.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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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이거 바로 가서 싸우면 할만할 것 같기도 한데.
갈렸어. 우리가 궁이
우리 트레 살아서 돌아와, 살아서 돌아와.
살겠지, 저거? 그래?
트레 숨어 있는데? 어, 잡혔다.
아이고. 괜찮아.
트레까지 올 때까지 기다리자.
금방 합류해.
기다리자, 기다리자.
겐지야, 나와, 겐지야, 나와.
기다려야 돼. 가지마. 제발 가지마라줘.
아, 같이
내 소원이야.
트레 트레 피.
올라고? 그래, 개피야.
트레 왔어? 어.
와.
살려라!
이거 라인 내절했죠? 라인 내절했죠.
아니야, 궁각은 나쁘지 않은 거야. 그냥 왼쪽에. 오케이. 그래, 견제할게. 할까? 겐지? 아나니 저도 한 방? 아, 뭐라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어디, 오.
그거.
윈스턴 개 잘하네.
<laughs>